체지방 육 퍼센트만 빠져도 신체 나이 열 살은 젊어지는 거 아세요? 건강하고 빠르게 효과적으로 체지방과 독소를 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클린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제가 클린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클린이란 미국의 저명한 심장내과 전문의가 개발한 프로그램인데요. 이 책의 핵심 내용을 요약해드리면, 우리 인체는 스스로 방어하고 고치고 치료하며 심지어 원기를 회복시키는 놀라운 자연치유력을 갖고 있는데요. 자연치유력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면 우리는 건강하고 늘 활력이 있으며 살도 잘 찌지 않을 뿐만 아니라 물광 피부 또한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연치유력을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어요. 첫째, 독소입니다. 독소에는 크게 음식이나 화장품, 환경 오염으로 인한 외부 독소와 스트레스 등으로 생기는 내부 독소가 있습니다. 둘째, 영양소의 불균형인데요. 현대인들의 식생활은 칼로리 섭취는 과잉인 반면에 비타민, 미네랄과 같은 대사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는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셋째, 운동 부족과 불규칙한 생활습관 또한 자연 치유력을 방해하는 주 요인이지요. 클린 프로그램은 여러 가지 외부 독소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동시에 체내에 쌓여있던 내부 독소를 안전하게 중화시켜 체외로 배출시켜줍니다. 또한 필수 영양소를 공급함으로써 몸의 대사 기능을 정상적으로 되돌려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삼 주 클린 프로그램 중 첫 일 주는 외부 음식을 차단하고 오로지 클린식만 섭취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외부 독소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둘째, 우리 몸이 만들어내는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는데요. 현대인들은 음식을 너무 자주 혹은 많이 섭취하다 보니 소화시키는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게 되어 상대적으로 대사에 필요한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쉽게 피로해지고 살도 찌게 되는 거고요. 클린식을 하게 되면 소화에 필요한 에너지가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재보수하고 면역하고 대사하는 데 에너지를 쓸 수 있습니다. 셋째, 우리 인체는 몸을 보호하기 위해 체내 독소를 물과 기름으로 코팅해 지방 조직에 저장해 두는데, 클린식을 하게 되면 저장된 지방을 태워 에너지를 쓰게 되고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독소가 배출됩니다. 최적의 클린이 되기 위해서는 비타민과 미네랄, 식물성 영양소, 운동 등 기둥에 해당되는 요소도 중요하지만 기반이 되는 당 영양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건물의 기둥이 아무리 튼튼해도 안정적인 기반이 없으면 결국 무너지기 때문인데요. 우리 몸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 한 개의 세포는 당사슬이라고 하는 촉수가 십만 개가 있을 때 정상적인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 촉수는 영양소를 흡수하고 독소를 인지해서 배출하여 바이러스, 박테리아, 돌연변이 세포를 인지해서 제거하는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 촉수를 구성하는 영양소가 바로 당 영양소인데요. 매나테크 클린 프로그램의 차별점은 바로 이 당 영양소를 기반으로 기둥에 해당되는 모든 영양을 리얼 푸드 형태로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영양 공급을 통해 체내 독소 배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짐으로써 자가 치유력을 회복시켜 아름다운 바이, 바디라인과 물광 피부, 활력, 자신감까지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은 혜택을 받으시게 됩니다. 마스터 패키지는 클린 프로그램을 가장 효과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구성한 패키지 상품입니다. 이 제품을 낱개로 구매 시 권장 소비자 가격으로는 백십만 원인데요. 할인 패키지로 구매하시게 되면 이십일만 팔천오백 원 절약된 팔십팔만 천오백 원에 프로그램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욕심을 내서 호르몬 건강과 혈관 건강 그리고 신진대사를 높여주는 오에스피란 제품을 추가하시면 더욱 간편하게 효과적으로 클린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